전국구 영업용 화물차량 매매 전문 최영호입니다. 오늘은 2023년 6월 28일인데요. 오늘 또 영업용 개인 소형화물 거래되는 시세하고 개인 중형화물 거래되는 시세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 대한민국에서 많은 이 개인 소형화물이다, 중형화물이다, 임대넘버다, 뭐 지입넘버다, 뭐 네카넘버다, 냉동이다, 배차다, 뭐 이런 많은 용어들이 있는데, 이 용어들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지금 현재 저하고 뭐 부천에서, 안산에서 현재 이제 영업용을 준비 중이신 분들이 있는데, 이분들이 또 지입회사 한 2년 정도 근무하시다가 또 이제 그거를 반납하고 지금 이제 개인 소형화물로 시작을 하시는데, 이런 분들이 처음부터 소형화물로 시작을 하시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영상을 찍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 소형화물 거래되는 시세는 지금 현재 뭐 중반이나 지금 똑같이 2750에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 밑으로 뭐 2730, 뭐 20 이렇게 이제 밑으로 하향으로 2720에서 2750 이렇게 이제 거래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개인 중형화물 같은 경우는 2700에서 2750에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항상 뭐 그날그날 뭐 매일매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일주일 단위로 이렇게 시세 변동이 조금씩 있을 수 있으니까 정확한 시세는 전화 주시면 잘 저희가 안내 드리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용어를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지입남바라는 게 있어요. 지입남바. 지금 뭐 정부에서도 지입제 폐지며 번호판 장사 퇴출이며 이런 말이 왜 나오는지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입남바 같은 경우는 지입남바가 뭐냐면 일자리하고 같이 운수회사에서 그 회사에서 자기들이 운수회사에서 일감을 받아서 차주한테 일자리하고 번호판하고 함께 양도를 해서 기사를 쓰는 게 이제 지입남바를 쓰는 겁니다. 그 회사에 일을 하는 거죠. 그 회사의 번호판을 가지고 일을 들어가서 합니다. 대부분 이런 지입회사 하시는 분들이 제약회사 쪽이 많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쿠팡이나 지금 현재 하는 새벽 배송, 뭐 쓱 이런 이제 예전에는 지입회사들이 거의 다 택배를 지입을 많이 했어요. 택배 들어가시는 분들 지입으로 많이 분양을 했는데, 지금은 그렇게 이제 택배 남바를 분양을 하질 못하니까 이제 쓱이나 이제 뭐 새벽 배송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이제 지입 남바를 많이 씁니다.
자기 자본은 들이지 않고 이제 가서 이제 아르바이트나 뭐 일자리를 구하려고 상담을 하면 뭐 500만 원 완제, 600만 원 완제, 뭐 지입료 그 할부로 해가지고 할부 금액 한 달에 200만 원에서 300만 원 내더라도 내가 300원 가져갈 수 있다. 이런 거에 이제 현혹돼서 지입으로 많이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해서 들어가지 마시고 자기가 꼭 선탑을 해서 그 일자리가 계속 좋은 코스인지 변하지 않는 건지 그런 걸 확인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자리하고 남바하고 함께 쓰는 게 지입 남바고, 그럼 임대 남바는 뭐냐? 임대 남바는 말 그대로 일자리는 빌려주지 않고 남바만 빌려주는 거죠. 500에 32만, 뭐 500에 25만원, 500에 뭐 20만원 이렇게 받고 남바만 임대해주는 회사. 근데 이게 남바가 임대인데 내가 500에 25만원을 내고 보증금을 내고 썼는데 나중에 내가 그만둘 때는 이 보증금을 받지 못하고 그냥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잘못된 거죠. 500만 원을 내고 내가 25만 원 내고 썼으면 내가 1년이든 2년이든 그만두면 다시 500만 원을 돌려줘야 되는데 그걸 돌려주지 않고 있어서 이 임대남바는 보증금이라는 개념보다는 그냥 뭐 회사에서 내는 돈, 그리고 25만 원 내고 내가 1년을 하든 2년을 하든 하다가 그만두면 이제 소멸성입니다. 예, 못 받아 나가고, 그 다음에 이제 개인 소형화물, 여기서부터는 이제 임대남바까지는 이제 운수회사 남바라고 보시면 되고, 개인 소형화물은 말 그대로 내가 화물 운송 허가증을 사는 겁니다. 사서 내가 운송 행위를 하는 거죠. 돈을 받고 어떤 차주의 회사의 운임을 받고 내가 운행을 해서 내가 수수료를 받는 게 이제 소형화물 이제 남바를 내가 사가지고 운영을 하는 건데, 이거는 0.5톤서부터 1.5톤 미만의 차량, 소형화물은 0.5톤에서 1.5톤의 미만의 차량을 소형 화물이라고 칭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개인 중형화물은 뭐냐? 중형화물은 1.5톤 이상서부터 16톤 미만, 16톤 미만까지의 차량을 개인 중형화물이라고 칭합니다. 그리고 대형화물은 뭐냐? 16톤 이상서부터 25톤 미만을 대형화물이라고 칭합니다. 이렇게 이제 크게 세 가지로 소형화물, 중형화물, 대형화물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여기에서 복잡해지는 게 뭐 이제 세월이 이렇게 지나왔지만 여기에 파생되는 남바들이 너무 많이 생겼어요. 사실 이런 남바를 이렇게까지 문란하게 막 이렇게 해야 되나, 이게 복잡하기도 한데, 처음에 이 화물차 시장으로 들어오려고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혼란스러울 거예요. 왜냐면은 뭐 소형 화물이 뭔지도 모르고 중형 화물이 뭔지도 모르는데 뭐 임대 남바다, 뭐 지입 남바다. 지금은 또 배짜 남바가 있어요. 배짜 남바. 배짜 남바는 택배만 할 수 있는 남바를 배짜로 이제 정부에서 택배만 할 수 있게 내줬죠. 근데 이 배짜 남바는 내가 택배를 그만두면 반납을 하는 겁니다.
반납을 하는데, 지금은 배차 남바도 또 안 내준다고 그러더라고요. 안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전기 차량으로만 뽑았을 때 대폐차가 되고, 이 배차 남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차 남바가 있어요. 전기차 남바도 이 전기차 남바가 나오면서 지금 한 4년 정도 됐는데, 이 전기차 남바를 무상으로 공급하면서 여기 화물시장이 굉장히 크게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화물시장 자체가 굉장히 소형 화물 기사님들한테는 굉장히 큰 타격을 받고 있어요. 이 전기 남바가 나오면서 전기 남바 이제 더 이상 나오질 않아요. 전기 남바도 내가 이제 전기차 나라에서 받으신 분들은 내가 그만두면 이 전기 남바는 반납을 해야 돼요. 자진폐업. 예, 반납을 해야 되는데, 내가 소형 화물을 가지고 있는데 전기 남바에 영업용을 달고 싶어. 그럼 소형 화물은 양도양수가 돼요. 또 전기차로. 근데 전기차로 양도양수가 되는데 이 전기차 남바는 아직 시세가 형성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남바를 팔 때는 정상적으로 내가 소형 화물을 지금 팔면 2600에서 2650을 받는데 이 가격을 받지 못하고 시세가 없습니다. 지금 얼마에, 지난번에 한번 어느 분이 내가 용달 남바를 전기 차량으로 붙였는데 이 남바를 좀 팔아달라고 이제 연락이 오셨는데, 이걸 왜 붙이셨냐고 그랬더니 오래 할 줄 알고 이제 붙였는데 지금 몸이 안 좋아지고 여건이 안 좋아져서 이걸 팔아야 되겠다. 근데 이거 시세가 없다. 정상적으로 가격을 내 소형화물 는 가격을 받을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자기는 자기가 소형 화물로 넣었지만 그래도 자기는 제값을 받아야 되겠다고 이제 말씀을 하셔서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하여튼 이 전기남바는 사실 시세가 형성되기까지는 아직 그 시간이 굉장히 많이 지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은 안 되고요. 그리고 또 냉동남바가 있어요. 냉동남바. 냉동남바는 냉동차로밖에 양도양수가 안 됐었는데 지금은 복잡하게 이제 카고 남바가 넘어가면 다시 카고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카고 남바가 냉동으로 들어가면 의미가 없는 거죠. 예전에는 냉동남바는 냉동남바로밖에 대폐차가 되질 않아서 냉동남바는 시세의 영향을 좀 받았어요. 시세보다 이제 쌌는데 지금은 냉동남바는 카고 남바가 들어가면 원 태생 처음에 한 번이라도 카고 남바를 다른 적이 있으면 이 남바에 이거를 이제 용달협회나 이제 지자체에서는 추적을 해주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원부를 출력을 해가지고 그 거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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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면 2차 대폐차한 이력이 있습니다. 근데 이 이력에 카고에서 한 번이라도 들어온 적이 있으면 다시 카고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냉동 남바를 사도 예, 다시 카고로 나올 수가 있고, 이런 냉동 남바가 있고, 그다음 또 레카 남바가 있어요. 레카 남바. 레카 남바는 개인 소형 화물이나 중형 화물이라고 틀려요. 예, 레카 남바는 레카에서 레카로만 가는데 3.5톤 3년 미만의 차량, 어부바 차량이나 이런 거는 지자체에서 이제 신고를 하면 남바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레카 남바는 레카 남바로만 이제 레카 남바에도 이제 소형이 있고 중형이 있습니다. 레카 남바가 있고, 그리고 덤프 남바가 있어요. 덤프 남바. 덤프도 덤프에서 덤프로만 가는데 일반 덤프에서 내가 덤프를 운행하고 있다가 덤프에서 카고로 내가 달고 싶다, 카고 남바로 내려오고 싶다, 그러면 내려옵니다. 카고로 다시 카고로 내려오고 다시 또 덤프로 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덤프 남바도 한번 덤프면 다시 덤프 남바로 가는 걸로 지금 알고 있는데, 덤프 남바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많이 하는 건 아닌데, 간혹 가다가 이 덤프 남바 거래하는 게 굉장히 희소성이 있어요. 어려운데, 정기 남바는 지금 시세가 형성이 돼 있지 않지만 덤프 남바는 굉장히 높은 가격에 형성이 돼 있습니다. 덤프 남바는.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 남바 종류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는데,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이 화물 시장으로 처음 진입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임대 남바가 뭔지, 지임 남바가 뭔지 이런 용어들서부터 헷갈리면서 처음에 이 사회 초년생들, 처음에 이제 사회로 내가 다른 일을 하다가 이직을 하면서 젊은 나이에 이제 30살에서 한 40대 정도 초반에 이제 우리 친구들인데 이제 결혼해갖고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처음 회사를 다니다 이제 나오신 분들, 이분들이 보면은 대부분 이 지임 남바를 들어가는 분들은 이 30대에서 40대 이 사회 초년생이라기보다는 이 화물 시장으로 처음 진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회사 다니다가 이제 회사가 싫으니까 내가 화물 이제 일자리를 알아봐야 되겠다 해서 벼룩시장이나 이런 걸 보면서 아르바이트 완제 600만 원, 새벽 배송, 3회전, 기름값 다 대주고, 이렇게 해서 이 회사를 찾아가서 개인 소형 화물이나 중형 화물 같은 경우는 굉장히 고가의 돈이 있어야 되겠지만, 이 지임 남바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신문을 보고 가면 내가 돈이 10원도 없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10원도 없어도 이 회사에서 100% 대출을 다 일으켜서 2,500만 원이면 2,500만 원에 분양을 해줘요, 차를. 그래서 나는 할부만 내면 돼요. 할부만 내면 되는데 수입이 600만 원이다 보니까 할부를 200만 원 내고 400만 원이 남는다고 얘기를 하니까 내 400만 원 수입이 전에 회사 직장 다니는 것보다 좋았기 때문에 그럼 해도 되겠다 하고 덜썩 계약을 합니다. 덜썩 계약을 하는데 하다 보면 이 코스가 바뀌고 계속 이 횡포가 심해져요. 왜 그러냐면 이 남바하고 이 차도 2,500만 원 주고 내가 분양을 받았지만 이 차가 2015년식 냉동탑차 막 15만 킬로 이상 탄 차, 이거를 2,500만 원에 이렇게 분양을 해요. 그래서 이걸 분양 받아가지고 내가 하다 보니까 수입도 600이라고 그랬는데 한 400밖에 안 돼요. 그럼 내가 어디다 하소연할 데가 없어요. 그리고 코스도 내가 처음에 이 코스였는데 자꾸 바뀌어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하다 보면 자꾸 지치죠. 그러다 보면 이제 그만두고 다른 걸 찾는데, 지금 부천에서 오늘 개인 소형화물 마무리한 동생도 한 2년 전에 이렇게 지입으로 들어가서, 제가 한 10년 전서부터 이 지입으로 이렇게 들어가지 마시고 임대남바, 정 돈이 없으면 임대남바를 하든지 아니면 그냥 기사로 그 지입으로는 이렇게 해서는 들어가는 거는 정말 아닌 것 같고요. 제가 100번을 생각하고 100번을 봐도 아닌 것 같고, 이런 지입회사로, 이 지입회사 이렇게 분양하는 지입회사들이 있으니까 이 지입회사를 퇴출시킨다는 거거든요. 이런 회사들 돈 받고. 이 차가 2015년식 시중에 700에서 한 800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2,500만 원에 분양한다는 건 말이 안 돼요. 3천만 원에도 분양하고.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2,500 주고 분양해서 들어갔지만, 안산에 있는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자기가 좀 정보를 아는 거죠. 우리 같이 이제 뭐 유튜브들 이런 거 보고 아니면 지인한테 이제 보고 자기가 이제 정보를 아니까, 그 친구 같은 경우는 그냥 차값만 내고 차만 자기가 남바는 그냥 빌리는 거 그 남바로 쓰고 차만 1100인가 1200 주고 들어갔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친구는 뭐 그렇게 들어가면 사실 누가 봐도 그냥 합당하고 정당한 거면 그런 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 친구처럼 막 2500씩 들어가면 이거는 잘못된 거다. 그래서 이 초년생들 지금 들어오려고 하시는 분들, 지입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해서 일자리까지 분양을 하는 그런 지입사를 돈은 그렇게 돈 내고 들어가지 마시고, 알아보시면 들어갈 수 있는 루트가 굉장히 많아요. 내가 소형 화물을 내가 사갖고 들어갈 수도 있고, 내가 돈이 없으면 그냥 임대 남바만 빌려가지고 뭐 300, 요즘은 이게 300만 원 안 받고 빌려주는 회사 굉장히 많아요. 이제 이 번호판 장사 퇴출이라는 말도 이 임대 남바 번호만 빌려주고 500에 25만 원씩 받다가 500을 안 돌려주는 회사들, 이런 회사를 퇴출시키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500도 실질적으로 안 받고 지금 빌려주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 뭐 지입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좀 많이 좀 알아보세요. 알아보시면 내가 좀 현명하게 들어갈 수 있는 일자리가 있으니까 그렇게 알아보시고, 지금 저하고 양도양수 진행하시는 분 중에 이제 이런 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방송을 한번 더 켰고요. 아마 이제 7월달 초쯤에 또 제가 방송으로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들이나 제 카페 회원님들이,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들이나 카페 회원님들은 이런 일 안 당하고, 또 다른 뭐 유튜브들도 많이 이제 방송, 뭐 시세 방송이야 이제 워낙 많이 하니까 알겠지만, 영업용 번호판 시세는 그때그때 틀려지지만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예, 거래하시는 분들이 뭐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큰 차이는 없고, 우리 구독자님들 조금이라도 빨리 정보를 알고 좀 도움을 받으시라고 이렇게 방송했고요. 자, 오늘 6월 28일 또 6월달이 벌써 다 지나가는데 제가 좀 방송을 좀 길게 했는데 6월달도 마무리 잘 하시고 항상 건강이 최고니까, 좀 와가지고 코가 좀 맹맹하고 이제 목소리도 조금 변했는데 그래도 항상 유튜브 보시고 사랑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하시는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 항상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이 최고니까 건강하시고 6월달 더 지금 날씨가 너무 더운데, 예, 건강 유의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